이유요?
각자가 바라보는 상대.
그래, 난 좀 듣고 싶다. 저 왜 연애 못해요?
너?
네.
신지는
신지.
아, 솔직하게 얘기해줘. 왜냐면
아니, 뭘 깊숙이는 사실 잘 모르는데 약간은 신지 같은 경우는 아, 이거 참 연애 잘 하긴 해요. 하긴 하는데
신지한테 맞은 적도 있니? <laughs> 왜 이렇게 두려워해?
코요태가 집합이 있어?
있습니다.
있어?
네.
기강이 세.
뭐야 해요, 제가.
신지는 왜 연애 못하냐면 마음속에 둔 사람이 있어요.
없어요.
맞습니다.
그럼 종민이는 예? 나를 무시하지 않는 여자. 이거 어떻게 널 무시할 수가 있어, 여자가 사랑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막 말하고 있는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이게 제가 볼 때 있었어.
아니, 그런 여자가 어디 있어?
100% 있었던 거야.
있었다고? 진짜?
근데 내가 종민이랑 좀 오래 예능을 한번 해봤었기 때문에 아는 건 잔 프로그램을 해서 아는 쟤는 혼자 금방 사랑에 빠져.
맞다, 맞다. 예. 금사빠.
그러니까 혼자. 어, 괜찮아, 형 괜찮지 않아요, 형? 형? 그리고 그 다음 날 바로 포기해. 그 다음 날 되면 또 포기를 금방 그렇게 그냥 해.
얘는 좀 무서워해.
약간 두려워해.
진지해지는 걸 무서워해.
아.
겁이 있어서 그래.
사랑에 대해서 겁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
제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건 종민이 오빠가 연애 못하는 이유는 이제는 연애보다 결혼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
아,
조심성이 너무 많아져서 연애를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결혼을.
네.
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니까.
네.
아.
종민이 넌 최악의 연애가 뭐였니?
최악의 연애요?
최악의 연애.
최악의 연애?
딱이 맞은 적 있습니까?
아, 그럼요.
야, 진짜?
아니, 딱이까지는 아니고요.
딱이 맞기 쉽지 않은데. 아, 딱이 형도 맞았구나.
나도 옛날에 맞았지.
어, 진짜요?
뭐. 못 피하면 맞는 거죠.
딱 뭐야, 그냥 뭐 양다리 걸친 거, 뭐 이 정도죠.
누가요?
여자친구가.
에이.
아, 양다리 걸쳤어?
그거는 뭐 옛날에도 뭐 얘기를 사실 많이 했었어요. 생일이 저랑 같았는데 제 생일은 안 오고 그쪽 생일은 안 오고.
아, 비참하다.
제 생일은 안 오고 그쪽 생일은 안 오고.
아, 비참하다.
근데 했어요.
그 얘기를 했었죠.
아유, 아니 너는 이혼도 안 했는데 왜 그러고 사냐?
얘는 딱 이혼 각이야.
잘했다.